졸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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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나무야, 엄마 어때? 엄마 오늘 어때? 응? 나무야, 엄마 오늘 어때? 거울 닦아줄게. 슉슉 슉슉. 나무야. 옆 동네 불로뉴 시장에 우유 사러 가요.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한 시 반까지는 연다고 나와 있거든요. 근데 치즈 가게가 그 시간까지 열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도착하면 거의 한 시 넘을 것 같아서 혹시 모르, 모르지만 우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문 안 열었으면 그냥 뭐 산책했다고 생각하고 갔다 오려고요. 나무야. 우유하고 크렘 프레쉬하고 버터하고 꽁떼 치즈 이렇게 샀어요.
오늘도 어제 갔었던 프레따멍제에 가요. 남편이 논문 심사 발표 준비하려고 회사에 갔거든요. 그래서 또 아기랑 거기 가서 놀다가 남편 끝날 시간에 만나가지고 집에 오려고요. 아이, 이거 세선 타려고 왔는데 아, 오늘하고 내일 공사해가지고 닫았대요. 아, 어떡하지? 어디 가서 타야 되지? 저 그 트람에서 내려가지고 여기서 제일 가까운 프레따멍제에 가고 있거든요. 거기에서 아기 우유를 먼저 먹이고 그리고 나서 이제 남편, 어, 남편이 아니고 어제 갔던 프레따멍제 쪽으로 걸어가려고요. 와, 여기 프레따멍제는 사람이 진짜 많아요. 그러면 여기서 우유 먹고 가자. <laughs> 좀 몰라. 아니야. 음, 엄마 뛰어오느라 땀난 거 봐. 엄마 얼굴 번쩍번쩍해. 음, 음, 좋아요. 아, 차가워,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음, 차가워. 음? <laughs> 오, 귀여워. 오잉? 이게 뭐예요? <laughs> 멋있는데.
뭔가 춤 대결이 있나 봐요. 여기에서 원래 이렇게 젊은이들이 춤 연습하고 그러거든요. 아, 여기는 미테랑 도서관입니다. 와, 여기 왔는데 문 닫았어요. 아니, 주말에 문을 닫는 프레따멍제가 있구나. 아, 의심도 안 하고 찾아보지도 않고 왔더니, 어, 아, 진짜 오늘 뭐 잘 안 되는 날이야. 바로 남편 만나러 바스티유 쪽으로 가려고요. 제가 요 동네를 요즘에 요 며칠 다녀봐서 그래도 그랬으니 망정이지 안 그랬으면 진짜 당황스러웠을 것 같아요. 어디를 가야 될지 뭐 어떻게 가야 될지 그런 걱정이 엄청 있었을 것 같은데 한 이틀 다녀봤더니 이 동네도 이제 좀 익숙해가지고 천천히 걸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빠다, 나무야. 어, 시칠리아 음식인가 봐. 어, 여기 좋아하는 빵집인데 마레에 생겼어요. 여기 들렀다 가려고요.
맛있어, 나무야? 빵!
와, 이게 일 유로면 좀 심한데?
진짜 괜찮지? 어, 빵, 빵, 빵. 이거 봐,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나무야? 빵! 빵! 진짜 맛있다, 이 빵. 이 빵은 무화과랑 크랜베리, 뭐, 살구 이런 거 들어있는 빵인데 애기 주려고 샀거든요. 너무 맛있네요.
약간 그 떡 같아.
응, 응, 응. 건강떡.
응.
샌드위치 남편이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거 파스트라미 샌드위치 샀고요. 박하 샀고, 아까 그 슈 샀는데 이게 어제 거를 일 유로에 할인 판매한다고 써져 있어가지고 어제 건 줄 알고 달라고 했는데 오늘 거였대요.
자,
네. 티켓을 자기네가 안 치웠다고 헷갈리게, 어, 헷갈리게 <laughs> 한 것에 대한 미안함에 오십 센팀 할인해줬습니다.
절충.
샌드위치가 이만한 게 두 개거든요. 크기가 엄청 커요. 나무, 빵 맛있어? 빵. 응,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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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빵. 빵.
저 시계는 왜 안 맞는 거야? 손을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음. 빵 아니야. <laughs> 돌이야, 돌. 음.
즐거운 일요일을 시작해보자고.
그러자, 남이야.
나무가 도와줘야 돼. 짜증을 안 내고. 오늘 아침에는 어제 사가지고 온 밥캬 이거 빵 먹을 거예요. 여기에서는 이 빵 처음 사보는 것 같은데 아닌가, 전에도 샀었나? 엄청 색깔이 시꺼매요. 진짜 뭔가 숯검댕이 같은 느낌? 음, 맛있다. 뭔가 여기는 초콜릿을 막 이렇게 갈아가지고 샤 발라놓은 느낌이야. 엄청 달지 않고 뭔가 은은하게 시나몬 향 같은 것도 나고.
음.
이거는 빵 자체가 음. <laughs> 빵 아니야. 돌 자체가 <laughs> 이만하거든요. 그래서 얼만큼 잘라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잘라가지고 무게에 따라 금액을 측정해서 주는 거예요. 이 빵집이 좋은 게, 이 돌집이 좋은 게 <laughs> 그 밀가루가 유기농 밀가루예요. 그래서 뭔가 마음이 이 빵을 먹으면 좀 더 건강해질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든답니다. 돌을 먹으면. 엄마 아빠 돌 먹고 있어, 돌. 빵 아니야. 빵 아니야. 네. 네. 돌. 네. 돌. 어제 왔던 택배들 열어볼게요. 어제 받았지만 어제는 열 시간이 없어서 드디어 동생 거, 동생한테 선물하려고 제작 주문했던 롱샴 가방이 왔습니다. 이게 보니까 주문 제작 상품은 아뜰리에에서 만들어서 보내는 거라서 삼 주 정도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한 이 주 반 정도 됐을 적에 하도 안 오길래 문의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고 삼 주 정도 걸릴 거라고 했는데 딱 한 삼 주 정도? 삼 주 조금 지나서 온 것 같아요. 카드는 이렇게 썼어요. 미애야 사랑해. 동생 선물이지만 제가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음, 어떻게 만들어졌을지 기대되네. 짜잔. 요렇게 만들었어요. 어, 되게 사이즈가 괜찮다. 이거 미디움 사이즈가 이쁘다. 베이지색 몸통에, 이게 베이지가 아니었고 papier, 종이색? 그런 거였거든요. 거기에 여기에다 에펠탑 자수 놓고, 그다음에 여기 은박으로 동생 이름 쓰고, 이거 버튼은 그냥 니켈 버튼으로 했고요. 여기랑 여기 요거 색깔을 그라파이트, 진한 회색으로 선택했어요. 그래서 주문 제작했거든요. 어? 저는 마음에 드는데 동생도 마음에 들어할지 모르겠어요. 사진 찍어서 보내볼까? 이거는 동생이 사달라고 해가지고 구경하다 보니까 괜찮을 것 같아서 저도 하나 샀거든요. 유모차 뒤에다가 걸어가지고 아이들도 앉을 수 있고, 아이가 앉지 않을 때는 장바구니 같은 걸로 사용해도 되는 그런 신박한 게 있더라고요. 이게 아마 폴란드인가? 어디 브랜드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요, 요런 이름입니다. 저는 이 색깔 샀고요. 동생은 자주색으로 샀는데 제 걸로 열어볼게요. 이 브랜드가 보면 유럽에 전역으로 다 배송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프랑스에서 온 게 아닌데도 제가 프랑스에서 시켰더니 프랑스어로 써져 있는 요런 쪽지 같은 것도 보내주고 했네요. 뭐냐면 요렇게 요거예요, 요거. 유모차 뒤에다 이렇게 걸면 아기가 여기 앉을 수 있어요. 아주 어린 아기는 안 되고 혼자서 딱 앉을 수 있는 세 살 정도부터 앉을 수 있다고 하고 찾아보니까 십팔 킬로그램까지 앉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동생이 이제 아기가 둘이니까 첫째를 여기다 앉히고 둘째를 여기다 앉히고 해가지고 쓰고 싶다고 써보고 싶다고, 어, 사달라고 했는데 보니까 저도 저는 아기가 두 명 있는 건 아니지만 저는 짐을 많이 가지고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택배 같은 거 놓거나 무거운 짐 들고 다닐 때, 장 볼 때 이럴 때 정말 유용할 것 같아가지고 저도 하나 사봤어요. 여러 가지 색깔이 있었는데 그냥 무난하게 검정색 살까 하다가 제가 이런 색깔 좋아하거든요. 그냥 마음에 드는 색깔로 사자 싶어가지고 파란색으로 샀습니다. 눈에 되게 잘 띄네요. 애기 유모차니까 눈에 잘 띄면 좋잖아요. 이거를 후크로 이렇게 고정하는 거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생긴 후크가 네 개 들었어요. 후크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고리? 이거는 저 혼자서 하다가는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남편한테 도와달라고 해가지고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안내서가 정말 다양한 언어로 되어 있죠. 유럽에 산, 사는 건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유럽에 살면, 어, 유럽 나라에 있는 제품들은 배송비를 아주 많이 지불하지 않아도 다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좋더라고요. 설명서가 그 말이 안 통해도 알아볼 수 있게 되게 잘 그려져 있어요. 어, 저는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그 나라 말 못 알아들어도 그림만 봐도 딱 알 수 있게 아주 친절한 설명서입니다.
걸면 돼 그냥.
음, 이렇게 무슨 짐을 실을 수 있게 백팩 좀 한번 갖다 줘봐. 요거, 요거를 이렇게. 어, 편할 것 같아.
음, 그러게.
<laughs> 짐을 들고 다닐 필요가 없네. 요 후크에 마감이 조금 뭐라냐 조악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요런 부분은 사포 같은 걸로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여보.
모르겠는데 우리 여기서 맨 처음에 빼쇼콜라 먹었던 데잖아.
응.
어떡하지?
응.
맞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딱 두 잔 나오지 않을까?
자, 뭐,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뭐가 달라? <laughs> 똑같은데.
개인 취향에 따라 하는 거지 뭐.
개인 여기에서 가, 갖고 가가지고 구워 먹어.
그 주짓수 했어 다시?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오늘도 가. 오래 갔잖아. 이거 싹 가도 돼. 도, 도, 너무 노력 안 해도 돼.
응?
너무 노력하지 말라고. 싹 하면 된다고.
남이야, 엄마 봐봐.
그대로 그냥 넣어라. 빼지 말고. 어.
남이야.
응.
네이버?
진짜 두 개다.
네이버도 어이잖아. 어, 이모가 한 거는 아이, 네, 레.
마크롱 여기서 수영한다더니 벗는데
센에서?
내복.
센에서?
음, 복숭아.
출동, 출동 걸리려고 그랬나?
이달고랑 마크롱이랑.
출동 걸리려고 작정을 했네.
나무야, 잘 잤어?
<laughs> 눈부시지? 이럴 때 이거 쓰는 거야, 나무야. 이렇게. 짠. 짠. 오늘은 남편이 논문 심사 발표 준비를 집에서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제가 남편한테 시간을 주려고 아기 데리고 나갑니다. 남편 혼자 편하게 어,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카페에 가서 놀다 오려고요. 뭐, 나무야? 뭐? 어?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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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됐어? 어떻게 됐죠? 저 여기 테라스에 앉아 있었는데 음, 원래 여기가 문 닫는 시간이 여섯 시거든요. 근데 한 다섯 시 조금 넘으니까 테라스를 정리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나도 이제 들어가야겠다 하고선 일어나려고 했더니 그냥 여섯 시까지 앉아 있어도 된다고, 제 테이블은 나중에 저 가고 난 다음에 치우시겠다고 해가지고 저 혼자 여기 덩그러니 앉아 있어요. <laughs> 갑시다.
또?
지금 뜨겁지? 남편이 데리러 와서 남편이랑 같이 집에 갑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이구? 먹어봐. 오! 부러졌네? 응. 괜찮을까?
이거 먹어봐. 자,
음, 맛있어. 이게 맛있나 본데? 잘 먹네?
침이 쫙 돌겠는데? 나 침 쫙 돌아 지금.
되게 맛있다.